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타임지에서 100명의 influential people 소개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국인 가운데 두 번째 소개할 분은 다니엘 대 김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많이 좀 보셨을 거예요. 많이. 자, 이분이 누구냐? Activist actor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activist, 누군가를 활동하는 그런 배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가치성이 되겠는데, 자, 이분의 가치성은 바로 equality입니다. 평등, 그 다음에 존엄, dignity, 그 다음에 responsibility, 책임, 용기, courage, 그 다음에 커뮤니티, 공동체의 그런 가치를 activist, 옹호하는 그런 운동을 하는 배우다. 자, 다니엘 대킴은 누구냐면은요, 68년생이고요. 대한민국 부산 출생으로 나와 있습니다. 한 살 됐을 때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했다 나와 있고요. 예, 현재 배우도 하면서 PD도 하면서 감독도 하고요. 가장 대표작을 들어본다면 영화 그 드라마 있었죠. 로스트가 있었습니다. 로스권. 여기서 이제 진수건 역을 했죠. 자, 로스트 굉장히 그 심오한 영화죠. 비행기가 어디 섬에 추락했는데 그 섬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결국은 살아남기 위해서 서로 공동체적인 사랑, 연대 뭐 이런 걸 다루고 있고 또 시즌 6, 2편인가에 보면은 어떤 영계, 그러니까 죽은 사람의 이야기가 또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영화이기도 한데 쉽게 말하면 어떤 준영계, 영계라는 어떤 영적인 그런 영화 중간 단계에서 그 사람이 어떤 가는 세계에 대해서 다루기도 하고 굉장히 영적인 영화가 바로 로스트라는 영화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와이 5-0 해가지고 5-0라는 것이 이제 50을 가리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와이가 미국의 50번째 주다 보니까 하와이 5-0라는 영화에서 이제 치노 켈리 역을 했고요. 그 다음에 굿 닥터라고 하는 굉장히 좋은 그런 미드죠. 여기서 프로듀서 및 출연 이사 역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뛰어난 연기력 그리고 굉장히 지적이고 따뜻한 이미지로 특징을 이루어주고 있고요. 또 아시아계 미국인 대표 배우로서 상징성을 갖고 있고 인권, 평등, 반아시아인 혐오 문제에서 이런 걸 반대 운동을 했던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의 유명한 그 말이 있는데요. Representation matter. 자, representation, 대표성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if you can't see it, 그 보이지 않으면 you can be it, 될 수도 없다. 그러니까 아시아계 미국 사람이라든가 소수 그런 소수자들이 자신들이 이제 TV나 영화 등에서 볼 수 있어야 스스로 미래를 꿈꿀 수 있다는 메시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이 그렇게 이제 대표를 하면서 이렇게 나와서 이제 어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activist actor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자, 굉장히 유명한 에피소드가 많은데 로스트 캐릭터 개선 요구다. 그래서 2004년도에 로스트 파일럿 촬영 당시 다니엘 대 킴은 자신의 캐릭터가 단순히 고정관념, 그러니까 아시아인으로서 엄격하고 말이 없는 아시아인이라는 그런 고정관념 있잖아요. 그런 것을 깨도록 강력히 요구하면서 입체적인 성장 서사를 만들어냈다는 걸로 에피소드가 있고요. 아까 방금 말했듯이 하와이 5 출연했을 때 2017년도에 같은 드라마에서 백인 배우들과 출연료 차이가 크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동료 배우 그레이스 박도 이제 그 한국계거든요. 이 여자분과 함께 대담하게 시리즈 하차를 선언했다. 할리우드 내 인종적 불평등 문제를 공론화했다는 것에서 굉장히 이제 그런 activist 운동을 했다는 것이고, 2021년도 코로나가 있었을 때 어떻습니까? 그 트럼프도 물론 혐오를 했지만 중국의 우한에서 코로나가 시작됐다. 그러니까 중국에 시작됐다. 그래서 코로나가 시작됐던 중국인, 즉 아시아인을 막 대놓고 막 폭행하고 길 가는 어떤 아시아인이 있으면 막 뒤에서 때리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미국 내에서 아시아인 대상 증오범죄 급증을 맞서가지고 미국 하원 법사위원회에 나가가지고 아시아계 미국인들의 안전과 권익 보호를 촉구하는 활동에 앞장섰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그 다음에 옐로우 페이스라고 하는 브로드웨이 그런 그 뮤지컬에 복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시아계 미국인 정체성과 문화적 전유 문제를 다루는 작품으로 사회적 메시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이 멋있는 것이 성공을 타인을 위해 사용했다는 말이 나와요. 단순히 배우로서 성공하는 데 그치지 않고 후배 아시아계 배우들을 위한 기회 확대, 인권운동 참여 등 성공을 나눠주는 리더십으로 자리매김했다. 이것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기사 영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니엘 대 킴은 contain, contain은 포함하다. 뭘? Multitude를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multitude라는 것은 많은 것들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유명한 그 시에서 나온 것이거든요. 그래서 contain multitude 하면은 그 굉장히 다양성 있는 것들을 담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캐릭터 안에 다양한 성격, 재능, 어떤 그런 면모가 공존하는 배우다. 아주 멋있는 시적 표현입니다. Contain multitude. 그러니까 다양성을 다 담고 있다는 거예요. A beloved star of show such as The Good Doctor. 그러니까 Good Doctor라는 그런 미드가 있었죠. 여기 그 Good Doctor에서 나온 영화. 근데 하와이 5-0라는 영화. 그다음에 하와이 5-0에서 여기 나와 있죠. 여기도 이어져 한국계 나와 있죠. 그레이스 박. 자, 한국계로서 also a successful producer도 했고요. 또 디렉터, 감독도 했습니다. 그리고 devoted, 아주 헌신적인 husband와 아버지 역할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named one of People's Sexiest Men Alive. 이게 피플이라는 잡지에서 가장 섹시한 남자로서 선택되었다. 그러니까 피플지에서 가장 좀 섹시한 그런 남자로서 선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복합적인 면을 동시에 가진 배우다. 그러면서 또 배우이면서 인권운동가이면서 또 PD, 프로듀서 됐다는 것이고요. 여기 로스트라는 미드에서 여기 나와 있죠. 여기서 굉장히 그 동양인의 이미지를 깨는 그런 복합적인 역할을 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영화에서 나왔다는 것이고 옐로우 페이스에서도 지금 뮤지컬에서 나왔다는 거잖아요, 지금. 자, when Kim combine his talent. 자, 그의 재능을 combine 결합을 했을 때 또 스킬, 기술, 그 다음에 humanity, 인간성을 결합해가지고 또 as an advocate for equality, 평등을 위한 옹호자가 되었고 또 he become a force of nature가 되었다. 자연의 힘이 되었다. 자, 자연의 힘이 되었다는 것은 자연 재해처럼 거대하고 멈출 수 없는 에너지를 가진 사람을 a force of nature란 말을 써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자연에 멈출 수 없는 에너지를 가지게 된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advocate이란 말은요, 원래 이제 동사도 되지만 여기서 명사가 되겠죠. 자, ad는 to, 어떤 쪽으로. vocal은 이제 to call, 부르다. 그래서 원래 뜻은 누군가를 불러서 옹호하게 하다. 그래서 옹호자, 지지자, 뭐 변호사 이런 뜻이 있는 것이죠. 자, I've seen this firsthand. 난 이제 처음으로 그를 봤는데 when we make the Lost Pilot, Lost Pilot이라는 것을 만들었을 때 김은 insisted, 주장하기를 고집을 폈다는 거죠. 그의 캐릭터의 arc가 그 등장인물의 그런 궤적이 defy, 거부했다. 뭘? Stereotype, 전형성을 거부했다는 것을 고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여기 보면 insist가 과거니까 여기 시제일치가 과거가 돼야 되는데 동사 원형이 왔다는 것은 가정법 현재가 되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 전형적인 stereotype를 거부했던 것을 고집했다는 것이죠. 자, years later, 1년, 몇 년 후에 when he learned of a significant pay disparity, 아주 심각한 중요한 그 임금의 그런 불일치를 알았을 때 between himself, 그 자신과 그의 white 하와이 5 co-star들, 그러니까 하와이 5O라는 그 공동 그런 스타들의 그런 백인들의 이제 임금 차이가 나는 걸 알았을 때 along with Grace Park, 그레이스 박이라는 한국계 여자죠. 지금은 이제 캐나다 국적을 가지고 있는데 이 그레이스 박과 함께 make the bold decision, 대담한 결정을 했다는 거죠. 어떤 결정? To publicly walk away, 공개적으로 그만뒀다는 거예요. 걸어서 나가버렸어. From the series래요. 시리즈에 사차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분사구문 demanding, 요구했다는 것이죠. Equality.
평등을. Even at personal cost. 심지어 개인적인 그런 cost, 비용을 지불해서라도. 그러니까 하차하게 되면은 돈을 못 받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equity, 평등을 요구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아시아인은 조용하다, 뭐 여성은 약하다, 이러한 고정관념을 이제 defy, 거부했다는 것이죠. 자, disparity란 말, 이 para는 말이 equal이라는 어원인데, dis는 apart, 그러니까 똑같은 것 같지 않게 이제 떨어져 있다. 그래서 뭔가 떨어져 있는 그 격차, 뭐 불균형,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소득 격차, 임금 격차를 이제 disparity란 말 쓰고요. Inequality란 말 쓸 때는요, 이때는 이제 인종차별, 평등하지 않은 것은 인종차별, 성평등, 불평등 이런 것들이 inequality고 무역 불균형일 때는 imbalance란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 불평등이라는 뜻이 세 가지가 있는데 임금 격차는 disparity, 인종차별은 inequality, 무역 불균형 또는 영양 불균형은 imbalance라는 말을 쓰니까 타임즈에서 자주 나오는 세 가지 차이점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disparity는 뭐다? 소득 격차, 의료 서비스 격차. 인종차별은 inequality, 무역이나 영양 불균형은 imbalance라는 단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his advocacy. 자, advocacy는 아까 말했듯이 이제 명사이 되겠죠. 그의 이제 옹호가 되겠죠. 지지. 누군가의 목소리를 내주는 이런 옹호죠. 그것은 extend, 확장했습니다. Beyond Hollywood, 할리우드를 넘어서 확장을 했다. 2021년도에. 왜? As anti-Asian violence, 그러니까 반아시아 폭력이 surge, 급증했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이때 이제 킴은 testify, 증언했다는 거죠. Before, 누구 앞에서? House Judiciary Committee에서, 그러니까 하원 법사위원회에서 이제 증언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call on, 요구했다는 거죠. Lawmaker, 국회의원들이 to take action, 조치를 취해달라고 법안을 마련해 달라고 이제 call on, 요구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미국 국회의 하원의 법사위원회에 가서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이고 2024년도에는 킴은 return to Broadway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to star, 주연을 맡았다는 거죠. 옐로우 페이스에서. 자, 데이비드 헨리 황의 그런 acclaimed, 칭찬을 받다 이런 뜻이에요. acclaimed, 칭찬받는 그런 풍자극이라 합니다. satire. 그런 풍자받는 옐로우 페이스라는 것으로 이제 주연을 맡아서 다시 돌아왔는데 거기에서 이제 exploring, 탐구했다는 거죠. Asian American의 그런 identity, 정체성. 그 다음에 cultural appropriation. 자, appropriation이란 말은 전유라 이런 말 쓰는데 남의 것을 가져다 쓰는 것을 뭐라고 한다? 전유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한복 패션쇼를 하면서 한국 문화 맥락은 전혀 몰라, 무시해. 이런 것도 한국 문화를 갖다 쓰면서 전유해 쓰면서 무시하는 거. 또 인디언 전통 의상을 입고 파티를 한다거나 그런 어떤 문화를 쓰면서 그것을 이제 이해를 못하는 그런 것을 이제 cultural appropriation 이런 것들을 이제 탐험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the complexity of activism, 그런 활동주의 그런 복잡성 이런 것들을 탐험하면서 옐로우 페이스에서 이제 나왔다는 것이죠. 자, 데이비드 헨리 황은 누구냐면 미국의 이제 극작가이면서 이분이죠. 대본가이면서 시나리오 작가이자 뉴욕 콜롬비아 대학교 연극 교수라고 합니다. 그 사람은 이제 57년생, 지금 67세인데 미국 캘리포니아 LA 출신인데요. 자, 이분이 옐로우 페이스로 수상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작품을 가지고 지금 뮤지컬에 지금 다시 돌아왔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career like 김. 자, 김과 같은 그런 경력은 굉장히 rare, 드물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even rarer, 심지어 더 드문 것은 바로 willingness, 의지력. 어떤 의지력? To use success not just for one. 자기 자신을 위해서 성공을 쓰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but also for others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런 성공에 대한 성공을 사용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독특한 그런 이력이라는 것이죠. 자, 그 quality, 그런 특징은 that make Daniel Dae Kim을 a leading voice, 즉 선도하는 목소리로서 만들고 있다. 어디서? In the fight for change, 변화의 그런 싸움에서 그런 선도하는 그런 목소리로서, 옹호하는 목소리로서 만드는 그런 자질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자신도 성공하고 남들도 성공하기 위해서 그런 성공을 사용하는 그런 의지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 글을 쓴 사람은 이제 아브라함스인데 이분인데요. 이분은 이제 Emmy winning director이면서 PD이면서 co-created Lost. 자, Lost라는 아까 그 드라마의 공동 제작자가 되겠네요. 아까 그 contain multitude라는 표현이 나왔었잖아요. 이 표현이 어디에 나오냐면 월트 위트먼이라고 해가지고 그 시인인데, 미국의 아주 유명한 자연주의 시인인데 평생 시집을 계속 수정 확장했다고 하는데 시집의 대표적인 시가 Song of Myself라고 영문학에서 굉장히 유명한 시입니다. Song of Myself, 나 자신의 노래다. 그래서 왜 그 미국의 이제 그 문학 그런 교실 같은 데다가 월트 위트먼의 그 수염 막 난 할아버지 있어요. 그분의 어떤 사진이 많이 이렇게 걸려 있기도 하거든요. 자, 거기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leaves of grass, 그런 풀들의 나뭇잎 뭐 이런 뜻인데 Do I contradict myself? 내가 모순된다고? Very well, then I contradict myself. 내가 스스로 모순된다. I'm large, I contain multitude란 말 쓰거든요, 이때. 나는 거대하며 나는 수많은 것들을 담고 있다. 그래서 이 contain multitude란 말이 이제 마치 르네상스 다빈치형 사람처럼 모든 많은 것들을 나는 담고 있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작가로서, 그런 배우로서 지금 김을 소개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타임지 백인 가운데서 다니엘 김의 그런 한국 부산 출신의 그런 미국의 배우면서 프로듀서이면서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백인 가운데 한 명의 그런 소개를 한번, 또 영어적 표현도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자, 공부하기도 좋은 텍스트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